즉, 견성이라는 말은 내가 무엇을 성품을 본다가 아니에요. 이 견하는 이 자체가 바로 성품이라는 거예요. 보는 놈 그 자체가 바로 부처라는 거예요. 그래서 견성이요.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지금 한번 자기 자신을 잠깐 명상 실습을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지금 여태까지 자기가 살아오면서 나라고 여겼던 이것은 생각, 감정, 느낌 말고는 딴 게 없어. 이걸 잠깐 한번 지금 명상을 해봐요. 자, 내가 나라고 여긴 것이 생각, 감정, 느낌 말고 딴 게 또 있는지 한번 끄집어내봐. 나라는 생각, 내 몸이 여기 있다는 느낌, 내가 화났다는 느낌, 내가 외롭다는 느낌, 분노의 감정, 섭섭함의 감정, 부러움의 감정, 시기질투심의 감정, 이런 것들이 다 일어나고 사라지는 배경에 뭐가 있어요? 이 보는 놈이 있잖아. 거기에 의식이 있다라는 건 생각이에요. 자, 더 정확히 들어가 보면 거기에 의식이 있지 않습니까? 이것도 생각이야. 그죠? 생각하면 안 돼. 이 순간에 깨어있는 사람한테는 오로지 보고 있는 것만 있는 거야. 의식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어요. 그죠? 자, 지금 이 소리를 듣는, 자, 보는 것을 이제 했으니 듣는 걸 봅시다. 이 순간 여러분이 이 소리를 듣고 있는 이 소리를 따라가면 안 돼요. 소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소리 일어나고 사라짐, 이 소리를 듣고 있는 그 자리가 딱 드러나잖아. 그죠? 이거 치기 전에는 드러나지 않았어. 그런데 치니까 드러나. 그죠? 어디로 갔습니까? 자, 아까 시작할 때 물어본 선문답. 어디로 갔어요?
여러분은 지금 뭐에 걸려있는지 알아요? 갔다는 말에 사로잡혔어. 아, 갔구나. 어디로 가? 요렇게 미세한 순간에 벌써 갔다에 걸려있는 거야. 왔다 갔다. 아직 이해 안 되는 사람은 공부 한번 해보세요. 이건 내가 답으로 말해줘봐야 여러분 또 생각으로 정리하고 아, 그거구나 이러면 안 돼. 자기가 깨쳐야 돼. 집에서 계속 이거 쳐봐요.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저놈 미쳤나? 왜 자꾸 책상을 두들기고 있나 하더라도 스스로 아, 이거구나 할 때까지 쳐봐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이게 참 신기한 것이 법성게에 보면 말이죠. 일중일체 다중일 이런 말이 있어요. 법성게에 보면 일중일체 다중일, 일즉일체 다즉일, 일미함중, 일미진중 함시방, 일체진중 영여시 이런 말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 속에 일체가 다 들어있다라는 말이에요. 요 하나, 여기서 요 일이라고 하는 건 진리 자리, 부처 자리를 말해요. 이 하나 속에 일체가 다 들어있다. 여러분이 일체라고 하는 것은 이미 분별이 일어난 거야. 여러분이 지금 순수한 의식으로 이 세상을 보면 이 세상이 전부 다 내 의식 안에 있죠. 그러니까 이 내 의식 안에 일체가 다 들어있어. 안 그래요? 밖에 있어? 여러분이 분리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아, 이건 내 몸이고 이건 네 몸이고 이렇게 자꾸 생각과 느낌으로 분리하고 있지, 딱 그냥 즉해서 보는 이 순간에는 다 그냥 얘 하나야, 통으로. 다 하나라고. 그죠? 그래서 다 일중일체 다중일이야. 이 하나 속에 다 들어있는 거야. 또 일즉일체 다즉일. 그래서 요 하나가 바로 전부고 전부가 이 하나라는 거야. 이게 3차원을 넘어선 4차원 소식이에요. 이게 이 불성이라고 하는 거는 3차원을 넘어서 있는 존재야. 3차원 넘어서에서 3차원을 투사하고 있는 존재라고요. 마치 우리가 생명의식이 꿈속에서 꿈을 투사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.
자, 그 다음에 일미진중 함시방. 그러니까 하나의 먼지 속에 이 전체 세계가 다 있다. 이런 말이에요. 여러분, 이게 여러분은 3차원 시공간으로 생각하면 가면서 왜 이렇게 조그만 것 속에 어떻게 저 큰 게 다 들어있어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거는 여러분이 벌써 생각이 요 조그만 것 속에 하고 딱 분리했어, 그거를. 어? 조그만 거, 큰 거. 경계를 스스로 나눴다고요. 요거의 경계는 여기까지다. 이렇게. 그런데 그런 분별을 딱 이게 뭐다라는 분별하기 전에는 이거랑 이 허공이 분리되는 게 아니에요. 다 그냥 하나로 통했잖아. 여러분, 이 우주에 있는 조그만 모래 하나를 이 우주로부터 분리할 수 있나? 분리가 안 돼. 일미진중 함시방이야. 여기에 이게 참 정말 경이로운 그 영생의 도리가 있는 거예요. 응? 불교가 위대한 것은 바로 이 영원한 이 전체성의 생명이 이 모든 개체 현상 속에 다 들어와 있다는 거야. 그걸 보지 못하면 여러분이 깨어나지 못하는 거예요. 계속 꿈만 꾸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너무나 이 공부를 쉽게 하는 방법을 육조혜능은 이렇게 제시를 하셨어요. 이분이 육조혜능의 말 중에 하신 말씀 중에 가장 한마디로 딱 줄여서 얘기해라 하면 응무소주 이생기심이에요. 자, 응무소주. 응무소주가 뭐야? 마땅히 어디에 머무르지 말아라. 이건 어디에 머물른다는 게 뭐냐면 생각, 감정, 느낌을 나라고 붙들지 말라는 거예요. 생각, 감정, 느낌을 나라고 붙들지 않으면 뭐야? 이미 그 자리에 있다는 거야. 이미 그 자리에 있다. 뭐 따로 도 닦을 것도 없고 그냥 거기서 마음만 꺼냈으면 끝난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 자리에 확인해지면 정말 이게 탁 드러나면 그때 가서는 막 웃거나 아니면 복창 터질 거야. 왜냐하면 아, 이게 이미 나였는데 왜 내가 이걸 찾는다고 여태까지 개고생을 했나. 그러니까 이걸 지금 또 우리 그 교장이 이런 말을 했으니까 열심히 정견해가지고, 아, 난 정견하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. 내 말은 뭐냐면 누가 정견을 하고 있냐고. 정견은 이미 되고 있는데 정견하겠다는 생각도 버리고 정견하면 이런 느낌이다 이런 것도 버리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요. 그럼 정견이 이미 되고 있잖아. 여러분 정견 안 되고 있어요? 지금 이미 다 보이고 있네.
해야지.
그죠?
네.
이미 있는 그대로 그냥 진리가 딱 하나로 그냥 딱, 일미짐중 함시방에, 일중일체 다중일로 다 있네 그냥.